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저희가 투애니원의 아주 독특했던 시작 기억하시죠? 일 부에선 데뷔 전 빅뱅과의 협업부터 그 트렌디한 음악과 패션으로 어떻게 주목받았는지, 또 이 부에선 그들만의 음악 색깔, 아, 그리고 기존 걸그룹과는 확 다른 그 강렬한 이미지에 대해 이야기 나눴었잖아요.
네, 맞아요. 국내에서 정말 신드롬급 인기를 얻으면서 이제 확고한 자리를 잡았고 그 에너지를 이제는 세계로 어, 확장시키려던 바로 그 시점이죠.
맞습니다.
오늘 바로 그 세 번째 이야기, 세계로의 도전을 함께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국내 성공 이후에 이제 투애니원이 일본 진출도 하고 월드 투어도 하면서 본격적으로 글로벌 활동에 나섰는데요. 특히 그 일본 시장 반응이 오, 시작부터 대단했다고 들었어요. 어떤 점이 좀 특별했을까요?
아, 네. 정말 굉장했죠. 그 당시 일본 음악 시장이 자국 아티스트들 파워가 엄청났는데 음, 투애니원이 해외 아티스트로서는 최초로 데뷔 음반 내자마자 오리콘 주간 앨범 차트 일 위를 그냥 딱 찍어버린 거예요.
와, 데뷔 앨범으로요? 바로.
네. 이게 그냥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K-팝 고유의 어떤 스타일, 음악, 또 비주얼 컨셉 이런 게 언어랑 문화를 넘어서도 통할 수 있다는 걸 음, 강력하게 보여준 그런 사건이었어요.
진짜 상징적인 사건이었네요.
그렇죠. 그 이후에 나오는 앨범이나 싱글들도 뭐 계속 차트 상위권에 오르면서 쭉 성공 가도를 달렸고요.
데뷔 앨범 오리콘 일 위라니 정말 대단한 시작이었습니다. 그 세 번에 걸친 일본 투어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이것도 당시 해외 여성 아티스트로서는 좀 이례적인 규모였다고요.
맞습니다. 투어 규모 자체가 벌써 투애니원의 그 높아진 위상을 보여준 거였죠. 공연장 분위기는 어우 상상 이상이었어요.
어땠나요?
그냥 일본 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한국, 중국, 동남아는 물론이고 저 멀리 미국이나 유럽 정말 다양한 국적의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그 무대에 열광했어요.
와, 정말 글로벌했네요.
네, 그 투애니원 특유의 자유롭고 파워풀한 에너지 있잖아요. 그게 언어의 장벽 같은 건 그냥 넘어버리고 현장의 모두를 하나로 만드는 그런 힘이 있었죠. 아마 리스너 여러분 중에도 그때 그 공연 직접 보신 분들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그 자리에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네요. 그렇게 다양한 팬들이 모였다는 것 자체가 이미 투애니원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실감하게 하는 대목이고요. 공연 말고도 뭐 팬미팅 같은 걸로 글로벌 팬덤, 그 블랙잭과의 유대감도 엄청 끈끈하게 다졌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인기가 그냥 반짝하고 사라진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게 중요하죠.
네. 투애니원의 대표곡들은 일본뿐만이 아니라 동남아, 심지어 미주 지역에서도 그냥 잠깐 유행한 히트곡이 아니라 뭐랄까, K-팝을 대표하는 스테디셀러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어요.
스테디셀러요?
네. 그러니까 발매된 지 꽤 시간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계속 듣고 스트리밍하고 사랑받는다는 거죠.
이건 K팝이 그냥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정말 지속 가능한 음악 장르로서 세계 시장에 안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되게 중요한 사례예요.
잠깐의 붐이 아니라 꾸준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가 되었다는 점, 음, 정말 인상 깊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성공, 그리고 그들이 보여준 독보적인 스타일이 다음 세대 K-팝 아티스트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가 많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력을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그 부분이 투애니원의 어떤 유산, 레거시를 이야기할 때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K-팝 씬을 이끌고 있는 블랙핑크, 뭐 뉴진스, 에스파 같은 정말 많은 후배 걸그룹들이 인터뷰나 방송에서 투애니원의 무대, 음악 스타일, 그리고 무엇보다 그 당당함, 자신감 넘치는 태도, 이런 거에 대해서 존경심을 표하면서 아, 정말 큰 영감을 받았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본 기억 나요. 후배 아이돌들이 방송 같은 데서 투애니원 노래 막 흥얼거리거나 춤 따라 추는 모습들.
그렇죠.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 음악이나 무대 컨셉에서 투애니원의 어떤 흔적, 그런 걸 찾아볼 수 있다는 분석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만큼 존재감이 아직도 강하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런 모습들 하나하나가 투애니원이 그냥 과거의 스타가 아니라 지금까지도 K-팝 씬에 살아 숨쉬면서 영향을 주고 있다는 증거죠. 많은 전문가들이나 팬들이 투애니원을 두고 K-팝 걸그룹이 세계로 나아가는 길을 정말 용감하게 열어젖힌 그런 선구자다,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들이 보여준 성공이랑 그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후배들한테 어, 우리도 할 수 있겠다 이런 믿음을 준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오늘 투애니원의 성공적인 글로벌 활동부터 그들이 K-팝 전체에 남긴 정말 지울 수 없는 발자취, 그리고 후배들에게 미친 영향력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와, 정말 시대를 앞서간 아이콘다운 행보였네요.
네, 정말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하지만 투애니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 그렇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룹이 변화와 또 도전의 시기를 맞이하면서 멤버들이 또 각자의 길을 찾아 나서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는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볼 예정이에요. 멤버들 솔로 활동부터 그룹 활동의 새로운 국면까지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담길 사 부 변화와 새로운 시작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